기계가 엄청 많네, 기구들이.
선배님, 오늘 여기 어떤 일로 오셨어요?
아, 제가 요즘 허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재활 차원으로 허리에 좋은 운동 좀 하려고 여기 왔습니다.
어, 그럼 오늘 누가 알려주시나요?
여기 아무도 안 계십니까? <laughs> 아, 예.
안녕하세요. 아,
아유, 안녕하세요. 운동을 오히려 하다 보니까 허리가 지금 더 안 좋아져가지고.
아, 허리가 안 좋다고 하시니까 일단 오늘 약간 재활 운동 위주로 가볼 건데.
네, 너무 힘든 거 말고, 네.
아우,
<laughs> 너무 힘든 거면 또 더 아플 수 있으니까, 네.
아, 그렇죠. 예, 그럼
오.
자, 그다음 자연스럽게 또 내려갔다가 다시 up. 호흡 마시고 쭉. 좋아요.
아, 아, 선생님, 근데 허리가 계속 아픈데요?
자, 이렇게 일단 그러면 일단 최대한 좀 조심해서 연습을 좀 해보는 걸로 하고, 병원 가신 하셨으니까 가셔서 허리 쪽 검사 꼭 받아보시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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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왜 이게 잘 안 낫지, 허리가. 안녕하세요.
잠시 앉아서 기다려주세요. 바로 접수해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선배님, 허리는 괜찮으세요?
아, 아직 좀 뻐근함은 있는데 진료 보면 알겠죠, 뭐.
김민경 환자분 진료실 들어가실게요.
아, 네.
지금 보니까 등 쪽하고 허리 쪽이 좀 많이 안 좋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보통 코어 힘을 기를 수 있는 운동 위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혹시라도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방문해 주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김민경 환자님, 오늘 진료는 다 끝나셨고요.
네.
수납은 일 층에 가셔서 하시면 되시고 병원 약 처방 서류는 제가 준비해 드릴 테니까 잠시만 앉아서 기다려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진료는 어떠셨어요?
제 증상이랑 통증을 말씀드렸는데 쉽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아, 이래서 이런 거구나, 아, 내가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라는 이해가 빨라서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요. 근데 아까부터 저기 환자 경험 평가라고 있던데 이게 뭐예요?
이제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셔가지고 경험한 걸 평가하는 평가서인데요. 총 일곱 가지 항목을 평가하는 거라고 해요.
오, 와, 저런 게 있구나. 그러면 온 김에 다른 환자분들한테도 어떻게 느꼈는지를 인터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.
궁금한데 한번 가볼까요?
그럴까요? 어디 계시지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아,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저도
혹시 병원 서비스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요즘 병원은 서비스가 너무 친절하고 되게 편한 것 같아요.
음.
제가 진료 전에 좀 궁금한 것들을 많이 적어놨었는데요.
음.
이런 것까지 물어봐도 될까? 많이 걱정했었는데 정말 친절하게 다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.
의사와 환자 소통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정말 의료 환경이 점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, 아, 오늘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아유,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혹시 병원에는 무슨 일로 오셨는지?
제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경과 보려고 통원 치료 다니고 있어요.
네. 음. 아, 그래요? 혹시 입원해 있는 동안은 좀 어떠셨어요?
대부분 괜찮긴 했는데 화장실 쓰는 부분에서 조금 불편함이 있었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청결한 부분이 좀 걱정되더라고요.
아. 음. 음.
근데 뭐 직원분들한테 바로 이야기하면은 조치를 바로 해주시니까 괜찮았어요.
음. 네. 네. 이렇게 바로 개선이 됐군요.
네,
이야기를 해야 알아야지 개선이 되는 거거든.
맞아요. 얘기 안 하면 모르죠.
그죠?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 혹시 저기 있는 환자 경험 평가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
어, 저거 보긴 했는데,
어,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이제 입원 경험이 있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이제 그 설문 링크를 보내주시거든요.
네.
그거 꼭 참여하셔야 돼요.
어, 네, 바로 해봐야겠어요. <laughs>
환자분들의 생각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쵸? 어.
저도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 거를 좀 처음 들어봐가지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어. 어.
그 선배님도 예전에 병원 입원하셨던 적 있지 않으세요?
다리를 다쳐가지고 제가 이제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는데 밤 되면 이게 통증이 더 심해지잖아요. 근데 갑자기 간호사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괜찮으시냐고 많이 아프시냐고 먼저 물어봐 주시더라고요. 누군가 나를 이렇게 막 걱정해주고 챙겨주니까 퇴원하고도 그분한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
치료를 하는 과정에서의 설명들은 또 어땠을까요?
제가 그때 발목을 다쳤는데 그때 선생님은 저한테 그랬거든요. 깁스를 해서 조금 뼈가 붙는 걸 보자 이랬는데 저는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럴 수가 없다 그랬더니 그러면은 철심을 박아보는 게 어떻겠냐. 그러니까 뭔가 내 상황에 맞게끔 그 조치를 취해 주시니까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
그 벌써 환자 경험 평가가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해서 오 차시라고 하더라고요.
오, 저도 벌써 이렇게 오래되어 있는지 몰랐거든요. 그만큼 많은 분들도 더 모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젠 알았으니까 더 많이 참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야 병원과 저희 모두가 발전할 수 있는 계기라고 생각합니다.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. 저도 꼭 참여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병원에서 겪은 모든 경험, 솔직한 평가, 누군가에겐 아주 소중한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보건복지부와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주관으로 환자 경험평가 모바일의 조사를 실시합니다. 카카오톡으로 딱! 문자로 딱! 단 오 분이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국민이 직접 만들어가는 의료 환경의 변화, 바로 환자 경험평가에서 시작됩니다. 환자 경험평가 참여 옳소! 우리나라 의료문화 good! 옳소 good!